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아트앤테크놀로지 이십일 학번 스물한 살 신우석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서강대학교 경제학과 이십이 학번 스물한 살 임기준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강대학교 영어영문학과에 재학 중인 이십이 학번 정하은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저는 서강대학교 인문계에 재학 중인 이십이 학번 이현욱이라고 합니다.
와!
네, 오늘은 저희가 서강대생의 What's in my bag을 진행해 볼 텐데요. 저희가 시작 전에 앞서서 오늘 두 분 모두 섹션 잠바를 입고 오셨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안에 입은 섹션 잠바 코디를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집이 가까워서 바로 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 그냥 집에 아무거나 그냥 굴러다니는 티 하나 입고 왔습니다. <laughs> 편한, 편하게. 뭐든 편한 게 제일이잖아요.
잘 어울리기에는 일단 과잠이 좀 오버핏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버핏이기 때문에 밑에 치마를 코디하면은 전체적으로 예뻐 보이겠다 싶어서 검정색 치마를 선택했고, 안에는 하얀색 블라우스를 입어가지고 저희 과잠인 아이보리 색상과 되게 잘 어울리게 코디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저는 생각 없이 그냥 입고 왔습니다. 제일 편한 걸로. <laughs>
이제 과제하기도 편하고 이제 아텍 특성상 밤을 새는 날이 많기 때문에 저는 편하게, 최대한 편하게 입고 오기 위해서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What's in my bag 컨텐츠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본인이 이제 가져오신 가방 속에 소지품을 하나씩 꺼내면서 그 소지품과 관련된 이제 간단한 이야기나 소개 같은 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대학생의 필수템인 아이패드를 챙겨왔는데요. 저희 모두 무거운 컴퓨터 챙겨다니기 너무 힘들지 않을까요? 일단 굿노트를 잘 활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저는 이렇게 과목별로 색상을 분리해가지고 과목별로 피디에프를 따로 만들어서 필기 노트와 모든 거를 한 번에 아이패드로 하기 때문에 이 템을 굉장히 추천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단 형광때는 저는 노트랑 짜란! 이 필통이 있는데요. 이 필통은 저희 과에서 나눠줬는데 이렇게 서강 배지와 함께 서강대학교 필통을 들고 다니니까 저도 새내기 기분이 더 들어서 좋았습니다. 자, 여기에 이어서 저희 여자들이라면 빠질 수 없던 파우치가 있습니다. 제 파우치 안에는 별게 다 들어있는데 가장 먼저 소개하고 싶은 건 이 보조 배터리. 저는 항상 핸드폰 쓸 일이 많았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 항상 챙기고 다니고, 손거울 필수고, 아 또 마스크! 제가 마스크를 항상 여분을 갖고 다녀요.
맞아요.
그 다음에는 일단 선크림. 여름에 피부 타면은 너무 속상하죠.
어, 맞아요. 맞아요.
피부 관리가 생명이기 때문에 노화 방지를 위해서 선크림을, 아 심지어 이것도 편하게 바르기 위해서 쓱쓱 바르게, 네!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크레파스처럼 이렇게 칠하는 <laughs> 아,
네네네, 바로 칠하면 돼요. 그러면은 얼굴에 하얀색으로 안 생기고 너무 좋고, 이거 뭔지 아시나요?
아 모르죠 저는.
<laughs> 나중에 사용할 일이 있으면 저한테 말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향수. 향수도 이제 만약에 너무 날씨가 더운데 좀 땀이 났다 하면 이렇게 향기롭게 뿌리면서 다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거는 저는 이제 들고 다니는 게 다꾸를 제가 좋아한다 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스티커들을 가져왔어요. 일단 보시면은 이거는 일단 인덱스라고 아직까지는 전공책에 사용은 안 했지만 저는 항상 꼭 이렇게 색깔이 많아야 돼요. 빨주노? 아, 선 넘었죠. 무조건 파스텔 톤으로 사이사이 색이 다 있어야 돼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필수로 들고 다니는 게 제 이름 스티커거든요. 이렇게 제 이름 스티커를 들고 다니면서 제 모든 물품에 붙이고 다녀요.
음,
그리고 이제 서강대에서 이렇게 예쁜 스티커도, 맞아요, 맞아요.
새내기 키트에 들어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이 학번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이십이 학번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스티커도 직접 보여주려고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제 이제 기본템이었습니다.
일단 저는 전공책들, 그 저희 영글이 수업할 때 쓰는 교재하고 그다음에 또 저도 다이어리.
음. 네. 음.
저도 다이어리가 다이어리도 서강대학교 스티커 붙였습니다.
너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다이어리? 우와, 이거 딱 다르시네요.
네, 저는 완전 레트로라서 다이어리 그 <laughs> 저는 그냥 볼펜하고 종이만 있으면 돼요.
네. 우와. <gasps> 대박, 대박. 또 다른 템은 어떤 게 있나요?
어, 국문학도라면 책 한 권쯤은 <laughs> 책 한 권쯤은 들고 다녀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쵸, 그쵸. 책 한 권쯤은.
아까 이거 아세요 혹시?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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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셨나요?
어, 잘은 모르겠어요.
군부대에서만 파는 건데 이게 포카리스웨트 분말이라고 이번에 제 친구가 구해다 줬거든요.
음. <gasps> 만들 수가 있나요?
네, 그렇죠.
우와, 우와.
포카리스웨트를 그냥 텀블러 같은데 그냥 차가운 물만 담으면 언제든 그냥 포카리스웨트가 나옵니다.
음.
진짜 꼭 추천드립니다. 엄청 맛있어요. 이게 유에스비 잭이랑 그다음에 팔 핀, C타입, B타입 이렇게 다 연결이 돼 있는 건데 어, 저희 학교에서 수업을 듣다 보면 노트북도 충전해야 되고 핸드폰, 에어팟, 아이패드 이런 거 다 충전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거 하나 가지고 계시면 진짜 쏠쏠합니다.
이거 진짜 꿀팁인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로.
맞아요. 진짜 꿀팁.
어? 젓가락이 있네요. <laughs> 이거는 어, 보통 이제 과방이나 섹방에서 뭘 시켜 먹잖아요.
아.
그러면 이제 꼭 이제 후발주자가 한 명씩 온단 말이에요.
음. 아, 맞다.
그게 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친구가 될 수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자연스럽게 이제 같이 뺏어 먹는 <laughs> 뺏어 먹는 용도죠 거의.
그쵸, 이렇게 어, 너 필요해? 이러면서. 그쵸, 그쵸, 그쵸.
<laughs> 그래서 젓가락 저는 꼭 챙겨 다닙니다.
아, 젓가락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저 분발해야 되겠어요.
아, 안 챙겨 다니시나요?
네, 어, 하나 주실래요?
<laughs> 아, 아, 좋아요.
아, <laughs> 여러분, 저희 젓가락도 교환한 친구예요.
그러니까요. 오늘 처음 만났거든요, 사실.
이걸로 하이파이브 한번 하실래요?
아, 그래. 아, 그럴까?
왜 이 가방을 선택하는지.
일단 보시, 보시다시피 지금 다 꺼낸 게 이 정도시잖아요.
네.
저는 다 꺼내면 엄청 크거, 크잖아요.
아, 그쵸, 그쵸.
전공책도 있고 그래서 백팩을 주로 메고 다녀요.
그쵸, 그쵸.
백팩을 주로 메고 다녀요.
크로스백을 매면 어깨가 엄청 이렇게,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어깨가 이렇게 됩니다.
완전 무슨.
<laughs> 그래서 수업 다 들을 때쯤 거의 그냥 이러고 지나가는.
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마우스 장패드가 있고요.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북 쿨러가 있고요.
오.
자주 들고 다니는 노트북이 있고요.
야, 또 아트 테크놀로지답게 또 이거 굉장히 비싼 노트북으로 알고 있는데요.
게임을 만들어야 돼서 또 이제 게이밍 노트북을 준비를 했고,
아, 혹시 어제 기숙사에서 또 게임 하셨나요?
뭐 이제 충전기, 휴대폰 충전기 있고요.
아,
아이패드 충전기 있고요.
아, 아이패드는 안 들고 오셨나요?
또 이제 아이패드도 있습니다. <laughs> 이제 공부하려고 샀는데 한 번도 이제 굿노트를 쓰, 사고 쓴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쵸, 그쵸, 맞아.
이제 음악 작업할 때 간단하게 쓸 이어폰, 무선 이어폰을 들고 다니고 있고, 코드가 너무 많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제 멀티탭을 이제 들고 다니고 있어요.
와, 아니 어디 피씨방 사장님이세요?
아, 이제 아텍 특성상 이제 또 밤새면서 프로젝트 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또 이제 밤새야 되니까 이제 또 칫솔 치약.
와, 음, 혹시 좀 가전제품 종류 말고 일상적인 소재 없을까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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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상이다.
일상이죠.
일상이다, 아트 테크놀로지.
네, 아텍의 일상 이런 거 정도로 봐주시면 굉장히 아, 아텍 굉장히 좋은 학과고 저는 우리 아텍을 사랑합니다.
좀 되게 무섭네요. 아트 테크놀로지에 대한 애정을 십 점 만점에 몇 점?
백 점이죠.
백 점.
넘어갔죠 이미.
정말 아트 테크놀로지 교수님이 보시면 되게 뿌듯해 하실 것 같아요.
네.
혹시 교수님께 그 영상 편지 한마디만.
김 교수님, 네, 제가 일 교시 수업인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틀어놓고, 아니, 들으면서 이제 수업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이제 학점을 잘 안 주시는 것 같아서 약간 마음이 아픕니다.
어?
네, 그래서 예, 이렇게라도 영상 편지를 통해서 이제 제 의지를 보내드리니 학점을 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단수네요.
네. <laughs>
네, 훌륭합니다. 여기 작은 친구가 저는 항상 따라다니는데요. 이제 그래서 이 친구 이름은 뀨. 사실 여기 오면서 지었고요. 일단 페브리즈가 있고요.
아,
아까 전에 이제 제작진들이 준 게토레이. 대학생 하면 또 뭐죠?
멀티탭?
뭔 소리지?
멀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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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터, 아, 아, 그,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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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대충 대충 넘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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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요. 자, 그리고 또 텀블러 빼질 수 없죠. 빼먹을 수 없죠.
그리고 서강대학교 노트. 대학생 하면 뭡니까?
아, 필기하는 거죠, 역시.
공부, 공부.
공부, 공부죠, 그죠, 공부.
그래서 저는 이 노트를 굉장히 잘 이용합니다. 자, 그리고 맨큐, 맨큐, 맨큐의 경제학이죠.
Thank you.
저도 그러면 이쯤에서 정님 엄청 경제학 원오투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네, 아침에 좀 졸리긴 하지만, 네, 근데 학점이 마음같이 따라주진 않네요. 저희 열심히 공부하는 거 있는 거를 반쯤이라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걸 아실지 모르겠어요. 이게 서강대학교 입학 증서인데요. 저는 이걸 사실 저희 책장에 걸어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자랑스럽게 여기는 서강대학교 입학 증서입니다.
사랑스럽시.
사실 가지고 다니지는 않죠. 근데 사실 자랑하고 싶어서.
대학생이라면 꼭 가지고 다녀야 할 만한 필수템이 무엇인지 각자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는 이렇게 이름 스티커랑 미니 비누를 선택했는데요. 저희가 학교에서는 공동으로 받는 소지품도 있고 각자 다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이름을 꼭 써놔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렇게 자신이 직접 만든 이름 스티커로 표시해두면 뭔가 더 애정도 가고 다양하잖아요, 색깔이.
네.
그래서 되게 그냥 보면서 되게 아, 귀엽다, 뭐 아기자기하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꼭 자기 물건은 자기 걸로 분실되지 않게 이름 스티커 꼭 추천드리고, 이 비누를 선택했던 이유는 실제로 제가 학교에 가거나 카페에 공부하러 갔는데 비누가 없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비누가 없어서 손을 되게 음식을 먹기 전에도 찝찝했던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작게 비누 같은 거나 칫솔이랑 치약 꼭 챙겨 다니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제 대학생 필수품으로 다이어리를 소, 어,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어, 솔직히 실용적이진 않습니다. 뭐 어디에 쓸 데가 있겠어요. <laughs> 그런데 그런 거죠. 약간 어, 새내기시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네, 이제부터는 좋은 일만 가득할 거니까 올 한 해 동안은 그거를 어, 기억만 하고 가기엔 좀 아쉽지 않나.
그쵸. 낭만, 자기개발. 아, 너무너무 좋죠.
그리고 나중에 컸을 때도 또 돌아볼 수 있도록 그때그때 일어났던 일들을 한 줄이라도 뭐 매일 안 써도 좋으니까 그렇게 다이어리에 쓰셨으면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당연하죠. 너무 좋죠.
대학생 필수템으로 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데요.
네.
많이들 광고하는 게 페브리즈. 향수를 여름에 많이 뿌려요. 근데 페브리즈를 뿌리는 사람은 잘 없죠. 이거 잘못됐습니다. 여름에는 이게 또 땀 냄새가 나는데 이거 향수를 뿌려버리면은 약간 좀 이게 섞이면서 상당히 불쾌한 냄새가 나요.
그,
근데 페브리즈는 이 땀내를 잡아줍니다. 제가 굉장히 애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성님도 혹시 대학생 필수템 하나 꼽자면 뭐가 있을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멀티탭?
이게 아, 약간 두 개 중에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멀티탭이고 칫솔 세트. 이제 대학생이면 원래 약간 낭만 있게 이제 밤을 새야죠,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밤새는 시간도 많고 밖에 있는 시간도 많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이제 틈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틈날 때마다 이제 양치하죠.
아, 저는 사실 그거랑 완전히 반대인데 잠시만요. 저는 대학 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클립스 이거 손에 향도 있으면서
네. 아우, 감사합니다. 네, 바꿀게요, 저도 이제.
어, 네. 다음부터는 그 칫솔 세트 대신 이클립스를 가지고, 그리고 멀티템 쌍절봉 대신 페브리즈.
네, 아, 이클립스 멀티탭.
아마 내일부터 막 서강대학교 막 이거 왼손에는 이클립스, 오른손에는 페브리즈 몇천 명을 보고 계실, 막 걸어다니는 것을 보고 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저희 What's in my bag 컨텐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